안녕하세요. 워시프렌즈 셀프빨래방 의정부 금오동점. 예, 오늘은 5월 31일, 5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제가 저희 와이프를 5월 30일 날 만났었는데, 지금 이제 또 오늘도 여전히 뭐 화창한 날씨 아주 좋고요. 이렇게 또 이제 청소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맨 마찬가지로 건조기 청소. 오늘은 건조기 하단에 또 평소에 열어보지 않는 것도 열어가지고 꼼꼼하게 또 청소를 했고, 이제 또 스팀을 하게 돼서 이렇게 스팀 위주로 제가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이유는 몇 가지 있는데요. 또 하나는 이제 제가 돕는 사람 없이 뭐 전문 프로 유튜버 분들처럼 이제 뭐 영상 찍는 분 따로 있고 뭐 편집분 따로 있고 보통 그렇게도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제 어차피 홍보 목적으로 이렇게 하는 거기 때문에 제가 한 손으로 들고 그냥 찍거든요. 자, 청소 들어가면서 말씀드릴게요. 그러다 보니까 두 손으로 해야 되는 청소의 경우에는 제가 이걸 영상을 찍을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이렇게 스팀은 제가 한 손으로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스팀으로 이렇게 스팀 위주로 영상을 하고 있습니다. 또 손님들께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스팀으로 제가 매일 이렇게 살균하고 있다는 점, 이게 가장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서 또 이렇게 스팀 위주로 많이 하고 있어요. 이렇게 안아주시고, 자, 오늘도 저는 맨손입니다. 여러분 절대 맨손하지 마시고 항상 그 안전 보호구를 꼭 착용한 상태에서 해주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은 이게 스팀도 많이 뜨겁기도 하고, 이 앞에 보시면 이렇게 금속 이런 부분에 손이 닿게 되면은 화상을 입으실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고무장갑에 이제 면장갑을 착용하시거나 아니면은 그 방한장갑이라고 있습니다. 원래는 추위 막아주고 하는 건데 뜨거운 데도 효과가 좋아요. 장갑이 많이 두껍기 때문에 그 방한 장갑을 구비하셔가지고 청소하시는 게 가장 깔끔하고 좋습니다. 저는 뭐 이거 몇 년 동안 스팀을 다뤄와가지고 그냥 스팀에 아주 이골이 났어요. 그래가지고 사실 면장갑 끼고도 이제 그때 고무장갑 안 끼고 면장갑만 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또 손을 다치기도 하고 화상도 입고 해가지고 이제는 그냥 그러려니 합니다. 그리고 또 어떻게 해야 화상이 아닌지를 알고 있으니까 사실 청소하다 보면 뜨거울 때가 있긴 있어요. 속으로 이렇게 깊이 손을 집어넣으면 속안은 아주 매우 뜨겁거든요. 그래서 항상 여러분들은 조심해 주시고, 자, 이제 말은 그만하고 청소에 집중해 볼게요.
아, 네.
손이 많이 가네요, 이거.
네?
이거는 손이 너무 가요.
아, 손 정말 많이 가요. 지금 저 같은 경우 요거 하루에 3시간씩 하고 있어요. 청소가 총. 거기다가 가끔씩 이제 뭐 일주일에 한 번 하는 큰 청소 그런 거 들어가면은 뭐 그냥 하루 6시간 그냥 날아가요. 그러니까 이게 제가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이거는 <laughs> 무인이 아니더라고요. 말만 무인이지. 너무 저도 이게 일이 좀 이제 늦게 하니까 그나마 하는 거지, 만약에 제가 일반 직장 다녔으면 저도 이거 이렇게 못해요. 그러니까 보통은 이제 일주일에 뭐 한두 번 청소하고 그러는데, 저희 매장 오시는 분들이 그래도 여기는 깔끔하다고, 다른 데는 많이 지저분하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런 얘기를 들으니까 더 안 할 수가 없어요. <laughs> 예, 또 그런 쪽 입소문이 나면 좋죠.
아, 유튜브
그래서 지금 영상도 이렇게 찍고 있어요. 그래서 청소하는 거 매일 올리고.
그거 이거는 이거
아, 죄송한데 이쪽에 잠깐 와주실 수 없을까요? 아, 잠깐만요. 청소를 잠깐 멈추겠습니다.